제가 어릴 때 학교에 다니면 행사 때마다 자주 부르던 노래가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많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우리의 소원은 통일, 이런 노래죠. 우리의 소원은 통일. 때때마다 행사 때마다 이 노래를 많이 부르고 또 부르면서 많이 감동하고, 그래 언젠가는 남과 북은 한 민족이니까 통일이 되겠지 라는 생각을 하고 지냈습니다. 비록 북한은 주적이기 때문에, 대적이기 때문에 반공교육도 굉장히 열심히 받았습니다. 항상 6.25 때가 되면 반공 포스터를 그리고, 북쪽은 빨간색으로 늑대가 있는 그림을 그리고, 남쪽은 평화로운 그림을 그리는 그런 포스터 또는 반공표 뭐 이런 거 매년마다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북한이 비록 대적이고 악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과 북은 한민족이고 때가 되면 통일해야 된다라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하고 지냈죠. 근데 시간이 흐르면서 벌써 남북이 갈라지고 6.25 전쟁이 터졌던 때도 얼마나 많이 흘렀습니까? 70년이 훨씬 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비록 학교에서는 그런 교육을 받고 자라나지만 시간이 갈수록 사람들 머릿속에 이 통일이라는 것은 마치 꿈속에서 가끔 듣는 이야기처럼 아주 먼 흐릿한 그런 기억으로, 식상해져 버린 기억으로 머릿속에 있습니다. 그래서 젊은이들에게 오늘날 가서 한국 가서 물어보면, 통일에 대해서 물어보면 글쎄요, 별로 흥미도 없고 관심도 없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가능성도 없다라고 생각할 뿐만 아니라 그것이 이루어지면 자신들에게 경제적으로 사회적으로 얼마나 많은 어려움을 부과할지 알기에 기대하지도 생각하지도 않는 것이죠. 근데 이런 분명 어릴 때부터 많은 교육을 받아서 머릿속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저 꿈에서나 들을 것 같은 멀리 있어 보이는 이런 이 통일에 대한 생각과 유사한 일들이 교회에서 부활이라는 주제를 생각할 때 떠오른다는 것이죠. 그렇게 마치 한국 젊은이들이 오늘날 통일을 생각하듯이 교회 다니는 많은 사람들이 부활이라는 주제를 그렇게 흐릿한 먼 미래 꿈에서나 한 번쯤 생각해 볼 주제로 떠올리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부활이라는 것은 죽음 이후죠. 아직 살아있는데 죽음 이후에는 관심이 별로 없습니다. 특별히 오늘날 이 땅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더 그렇죠. 지금이 중요하죠. 그리고 매년마다 때때마다 부활이라는 단어를 수도 없이 듣지만 여전히 나와는 아주 먼 미래의 일이기에 사람들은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하지만 성경에서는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의 은혜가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주제로 가르쳐지고 있죠. 그래서 아이러니한 것이죠. 지금 살아있는 나로부터는 너무나 먼 주제인데 교회에서는 반복해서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너무 식상해져 버리는 것이죠. 그저 듣고 잊어먹는 주제처럼 되어버린 것이 오늘날 교회 다니는 많은 사람들에게 이 부활이라는 주제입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도 부활, 그러면 잘 알지만 여전히 먼 곳에 있는 주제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주님이 부활이 과연 무엇인가를 다시 한번 확인시키시는 메시지가 오늘 본문에 담겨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죽음 이후에 일어날 그 부활이 왜 나에게 중요한가? 오늘 생명 가지고 살아가는 나에게 왜 그것이 중요한가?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기 원합니다. 자, 이제 오늘 본문에 시작할 때 예수님의 일행이 나사로의 가족이 사는 베다니에 도착했을 때 이미 죽은 지 나흘이 되었다, 4일이 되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고대 이스라엘 장례 일정은 대체적으로 이렇습니다. 첫날 사람이 죽으면 바로 그를 염해서 준비되었던 무덤에 집어넣습니다. 대부분은 돌로 된 관이거나 아니면 돌로 된 동굴 같은 곳에 집어넣고 입구를 봉해버립니다. 그리고 나서 두 번째 날부터 무엇을 하는가 하면 그 장례를 치르게 된 가족들은 슬픔 속에 곡을 하고 울며 6일간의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그럼 주변 사람들이 그들을 조문오면서 음식을 가져오기도 하고 또는 찾아와서 말로 위로하면서 그 나머지 6일 동안이 치루어집니다. 그래서 재산이 좀 있는 사람들은 장례 의식을 더 엄숙하게 치르기 위해서 악사를 고용하거나 또는 곡을 하는 여인들을 고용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 집에 가면 슬픈 장례 음악이 흘러나오고 곡하는 소리들이 넘쳐나죠. 그리고 사람들이 이 장례 의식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겼기 때문에 많은 조문객들이 찾아옵니다.
우리 한국에도 그런 문화가 있죠. 보통 3일장, 5일장을 하면 조문객들이 계속 찾아오고 상주들은 찾아온 사람들과 맞절을 계속합니다. 슬퍼하고 또 먹고 또 조문하고. 그래서 이 일정이 끝나면 상주들은 탈진에 쓰러지는 경우가 많을 정도로 이 일정이 쉽지 않습니다. 지금 이 죽은 나사로의 집에서도 그런 조문의 일들이 벌어지고 있죠. 4일이 흘렀습니다. 그 집에는 사람들이 조문하러 온 유대인들로 바글바글했습니다. 슬픈 곡하는 소리도 흘러나옵니다. 주님과 제자들은 그래서 베다니에 도착했지만 그 집으로 바로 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소식을 전하죠. 주님이 오셨다는 것을. 그러자 마르다가 달려나옵니다. 이 두 자매 마르다와 마리아는 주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주님에 대한 믿음이 확고하지만 성격들은 많이 다르죠. 마르다는 말하자면 행동대장 같습니다. 직선적이고 일을 먼저 찾아서 하고 행동을 위해서 빨리빨리 행동하는 사람이죠. 거기에 비하면 마리아는 조금 더 개인적이고 조금 내성적이라고 말할 수도 있고요. 자신이 좋아하는 것에 조용히 집중하는, 그래서 지금은 그녀는 이 위로의 일, 곡을 하고 슬퍼하는 일에 집중하고 있어서 예수님 왔다는 소식은 미처 듣지 못합니다. 하지만 역시 여러 가지 돌아간 일을 여전히 잘 살피고 있던 마르다는 예수님이 오신 소식을 듣자마자 먼저 달려나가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주님을 찾아와서 만나자마자 이렇게 외칩니다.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을 아나이다. 이 고백에는 여러 가지 감정이 섞여 있습니다. 주님에 대한 믿음의 고백도 있고요. 하지만 더 큰 부분은 슬픔과 안타까움과 한편은 원망까지도 담겨 있는, 갑자기 젊은 오라비가 죽음의 병에 걸려 시름시름 앓아갈 때 얼마나 슬펐을까요? 얼마나 안타까웠을까요? 그리고 얼마나 애절하게 간절히 빨리 예수님이 이 자리에 오시기를 고대했을까요? 사람을 보내서 예수님을 찾습니다. 그리고 제발 오라비가 죽기 전에 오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하고 기다렸습니다. 근데 주님은 오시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오라비가 죽고 4일이 지나서 주님이 나타났습니다. 그 마음의 애절함이, 그 슬픔이 너무 차고 넘쳐서 주님 앞에 원망조의 말이 튀어나오는 것이죠. 주님이 여기 계셨더라면 우리의 오라비가 죽지 않았을 텐데 왜 이제야 오셨습니까? 그런 마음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때 주님은 이 안타까운 마르다의 음성을 듣고 이렇게 말하죠. 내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주님은 지금 이 자리에 오신 이유가 있죠. 목적이 있습니다. 일부러 주님은 나사로의 죽음을 알고 나서 출발해서 이 4일 뒤에 도착하셨습니다. 모든 유대인이 생각할 때 더 이상 살아날 가망성이 없는, 이제 시체가 썩어 냄새가 나기 시작하는 4일째 날에 오신 이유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죠. 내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그런데 이 말을 듣고 마르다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마지막 날 부활 때에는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아나이다. 이게 이 대답이 좀 아이러니합니다. 왜 이렇게 대답할까요? 마지막 날에, 이것은 메시아의 날, 유대인들이 생각하는 메시아의 날을 의미합니다. 메시아가 와서 최종 승리하는 그날. 이 당시 유대인들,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일부 사두개파를 제외하고 대부분의 바리새인과 유대인들은 마지막 날이 되면 메시아가 오시고 자신들의 모든 고통이 없어지고 죽은 자가 부활해서 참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거라는 믿음이 있었죠. 지금 마르다는 그 믿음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지금도 미국에 사는 유대인 중에 재산이 있는 사람들은 장례식을 자신이 아는 모든 사람들을 모아서 딱 치르자마자 장례식이 끝나면 시체를 미국 땅에 묻는 것이 아니라 값으로 보통 한 3만 불 정도 한다고 하는데요. 예루살렘 맞은편에 있는 감람산 공동묘지에 땅을 하나 묘지자리를 삽니다. 그리고 빨리 비행기로 그 시체를 보내서 거기에 매장을 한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메시아가 오시는 부활의 때에 예루살렘으로 먼저 오시기에 거기서부터 부활이 가장 먼저 시작된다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바로 예루살렘 맞은편에 있는 감람산 공동묘지에 지금도 전에 제가 한번 사진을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그저 돌로 된 이 무덤들이 가득 차 있습니다. 보통 하나에 3만 불짜리 되는 그 비싼 무덤을 예약해놓고 그 사람들은 장례식을 치른 다음에 그렇게 날아간다고 하죠. 그런 부활의 신앙이 예수님 당시의 유대인들에게도 있었고 마르다는 지금 그 믿음의 근거에서 대답을 하는 것입니다. 예, 마지막 날에는. 그런데 방금 그녀는 주님이 오셨을 때 이렇게 고백했었죠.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을 아나이다. 믿음의 고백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의 고백에 맞춰서 주님이 너희 오라비가 다시 살아날 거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정작 본인은 그 믿음의 고백을 해놓고 이어서 예, 마지막 날에는 부활할 줄 믿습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좀 안 맞죠, 앞뒤가. 우리가 생각할 때 지금이라도 주님이 구하시면 하나님이 생명을 돌려줄 줄, 무엇이든 들어주실 믿습니다라고 말했으면, 그 믿음이 있다면 당연히 주님이 너희 오라비가 다시 살아날 것이다 라고 말하셨을 때 감사합니다 주님. 자, 그럼 무덤으로 가시죠. 빨리 살려주세요 라고 말을 해야 될 것 같은데 마르다는 이상하게도 마지막 날에는 부활할 줄 믿습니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왜 그럴까요? 왜 이렇게 말하는 것일까요? 이것이 어떤 면에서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의 믿음의 한계입니다. 지식으로 들어서 성경의 내용을 알고 있고 그것을 믿는다라고 생각하지만 막상 그 일이 딱 일어나면 머릿속으로는 현실적으로 이성적으로 생각하고 판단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렇죠. 우리도 하나님 믿습니다. 열심히 기도하지만 실제 막상 현실 속에서 어떤 일을 딱 부딪히면 우리의 머리는 내가 기도했던 또는 성경에서 믿는다고 말했던 그 일에 따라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현실적으로 이성적으로 판단하고 행동합니다. 그것이 우리들의 신앙의 연약함이죠. 하지만 감사한 것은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주님은 그런 마르다의 대답에 대해서 책망하지 않습니다. 너가 왜 이렇게 믿음이 없느냐 야단치지 않습니다. 도리어 주님은 그녀를 위로하시며 그녀에게 그 믿음이, 연약한 믿음이 자라갈 수 있도록 다시 격려하시며 메시지를 주시죠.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자, 여기서 주님의 말씀이 좀 특이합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나는 부활을 줄 수 있고 생명을 줄 수 있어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더 이성적인 대답 같은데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고 내가 부활이요 내가 생명이다. 헬라어로도 이 표현은 굉장히 강조할 때 사용하는 표현입니다. 왜 이렇게 말씀하실까요?
이것은 주님께서 단순히 그래, 내가 누군가로부터 능력을 얻어서 그래, 능력을 사용해서 부활을 줄 수도 있고 생명을 줄 수도 있는 수준이 아니라 주님 자체가 바로 부활과 생명 되시는 분이심을 강하게 표현하는 것이죠. 주님 안에서 부활과 생명은 서로 분리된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때 부활, 생명 이 두 단어를 이렇게 떠오를 때 항상 그런 것은 아니지만 일반적으로 시간적인 차이가 존재합니다. 부활이라는 것은 아까 앞에도 말씀드렸지만 죽음 이후에 일어나는 일이죠. 죽음 이후. 죽기 전에는 부활이란 단어를 사용할 수 없습니다. 죽어야 부활이란 단어가 사용되죠. 아주 먼 미래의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멀죠. 하지만 생명은 어떻습니까? 생명은 내가 지금 현재 소유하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두 단어는 어떤 면에서는 굉장히 시간적으로 거리가 있죠. 둘 다 신앙에서 중요한 단어들이지만 부활은 뭔지 저 먼 미래에 있을 만한, 아직 죽지도 않았기 때문에. 하지만 생명은 내 것이고 내가 소유하고 있고 이것을 어떻게든 더 연장해야 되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일반적인 우리의 마음이죠. 하지만 주님은 이 두 가지가 다 주님이 동시에 소유하고 있다라고 말씀하시죠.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부활의 측면에서 보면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 것이다. 그렇죠? 그리고 생명의 입장에서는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자, 살아서 살아있는 지금 현재 여기서의 생명, 죽은 이후의 부활, 이 두 가지가 예수님 안에서는 하나로 붙어 있다라는 얘기를 주님은 지금 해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 그분을 구주로 믿고 살아가는 사람에게 있어서 생명과 죽음 이후의 부활이라는 것은 서로 분리된 것이 아니라 하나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이것이 굉장히 놀라운 말씀입니다. 주님은 이 사고를, 이 생각을 마음속에 간직하고 살아가야 된다라고 지금 마르다에게 말하는 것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생명과 부활이 하나다. 내가 그걸 소유했다라고 믿고 살아가는 믿는 자와 지금 내 눈앞에 있는 생명을 움켜쥐고 살아가는 이 땅에 속한 사람들 사이에 어떤 차이가 존재할까요? 세상을 살아갈 때.
이 땅에 속한 사람들, 생명을 소유한 사람들은 삶의 태도는 어떻게 해서든 지금 자신이 소유한 생명을 더 길게, 더 오래 연장하고 살아가려고 애를 씁니다. 얼마 전에 뉴스에 보니까 돈이 엄청나게 많은 부자가 자신의 생명을 젊음 연장하기 위해서 자신의 자손의 피를 수혈해서 그걸로 젊어졌다라는 기사를 본 적이 있습니다. 얼마나 오래 살고 싶으면 그렇게까지 할까요? 물론 역사를 보면 오래 살기 위해서 인간은 어떤 짓이든 서슴지 않고 해왔던 것을 우리는 봅니다. 대표적으로 진시황 같은 사람도 있죠. 지금도 많은 사람들은 더 오래, 더 젊게 살기 위해서 발버둥 칩니다. 이 생명의 끈을 내가 소유하고 있는 것을 더 오래 붙잡기 위해서, 그리고 더 누리기 위해서 발버둥 치죠. 왜 그럴까요? 죽음 이후에 무슨 일이 벌어질지 알 수 없기 때문에, 그 두려움과 공포가 크기 때문에 지금 살아있는 내가 소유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이 생명을 어떻게든 더 오래 누리고 즐기기 위해서 발버둥 치는 것이죠. 그리고 때로는 인생이 망가질 때 그 뒤를 모르기 때문에 더 악해지는 사람도 많습니다. 더 폭력적이 되는 사람도 많습니다. 지금 살아있는 순간의 쾌락을 위해서 무엇이든지 범죄를 저지르는 사람도 많습니다. 불법을 행해서라도 돈을 더 끌어모으는 사람도 많습니다. 그 모든 것은 이 삶에 대한 집착이죠. 그리고 미래에 대한 두려움 때문입니다. 알 수 없으니까요. 자신이 지금 그래도 움켜쥐고 있는 이 생명 안에서 쾌락과 즐거움을 어떻게든 누리고 살아가려고 하는 그 마음이 그런 많은 것들을 만들어냅니다. 땅에 속한 자의 모습이죠. 그것이 땅에 속한 자의 모습. 하지만 죽음 이후의 세계를 오늘 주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부활과 생명은 하나이다. 나에게 속하였고 너희들에게 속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이 말씀을 믿고 있는 사람이라면 어떨까요? 전에도 제가 그런 예를 들었었죠. 극장에 가면 연극을 할 때 1막이 있고 2막이 있습니다. 1막과 2막의 연결을 알고 있는, 2막에서 어떤 내용들이 기다리는지 아는 사람들은 걱정하지 않고 태연하게 1막을 보고 2막을 살아갑니다. 기다리죠. 하지만 2막에 무엇이 있는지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1막을 살아갈 때에 불안과 걱정 속에 살아가죠. 두려움 속에 살아갑니다. 가끔 영화에서 저는 자주 등장하는 장면인데 그 장면을 볼 때마다 그런 생각을 하죠. 주인공의 생일날이 있습니다. 생일날.
영화 같은 데 많이 등장합니다. 생일날 이상하게도 그 친구는, 주인공은 주변 사람들에게, 가족들에게 연락을 하지만 계속 연락도 되지 않고 불행한 일만 드러납니다. 그리고 그는 오해하기 시작하죠. 모두가 나를 버렸구나. 나는 불행하구나. 내 인생은 여기까지인가 보다. 술을 먹고 사고를 치고 범죄를 저지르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가 온갖 세상에 불행과 고통을 짊어지고 술에 취해 집에 돌아왔을 때 자신이 스스로를 버렸다고 생각한 모든 사람들이 그곳에서 서프라이즈 생일 파티를 준비하고 있는 장면들, 그런 장면들이 종종 영화에 자주 등장합니다. 얼마나 황당할까요? 자신은 모두가 나를 버렸다고 생각하고 자신은 가장 불행한 자라고 생각하며 사고치고 이제 지친 몸으로 집에 돌아왔는데 서프라이즈 파티가 사랑하는 이들이 모두 자신을 위해 준비하고 있습니다. 인생엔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죠. 하지만 사람들은 그 서프라이즈 파티가 기다리고 있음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불행해지고 사고치고 범죄를 저지르고 온갖 이상한 일을 행하며 살아가는 경우들이 많죠. 너무나 불행한 일입니다. 하지만 믿는 자들은 우리의 인생 이막에 무엇이 기다리는지 알고 있습니다. 살아서 주를 믿는 자, 생명을 소유한 자는 부활의 생명을 소유하고 있기에 영원한 생명을 소유합니다. 우린 이막이 무엇이 기다린지 알고 있습니다. 우리의 주님이 우리를 위해 준비하신 것이 무엇인지 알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죽음이 두렵지 않습니다. 그러기에 이 세상 속에서 죄와 욕망과 죽음의 두려움이 우리를 몰아붙일지라도 우린 넘어지지 않습니다. 그것이 세상에 속한 자와 땅에 속한 자와 하늘에 속한 자의 큰 차이점입니다. 오늘 주님은 마르다에게 비록 부활의 신앙을 머릿속으로 알고는 있지만 여전히 그것을 확신하지 못하고 불안한 연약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마르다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그리고 그녀에게 이제 곧 일어날 부활의 기적, 그의 오라비 나사로가 살아날 기적을 준비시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뒤에 일어날 주님의 부활의 기적을 준비시키는 것이죠. 그리고 그 주변에 있는 제자들에게도 여전히 지식은 알지만 아직 믿음이 성숙하지 못한 그 제자들에게도 주님이 생명과 부활의 주님 되심을 가르쳐 주시고 곧 다가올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그들의 마음속에 준비시키시는 것입니다.
물론 주님은 그들이 아직도 이런 가르침에도 불구하고 나사로의 부활을 경험했을지라도 여전히 연약하여 넘어질 것을 알고는 있습니다. 하지만 계속해서 그들에게 믿음의 격려를 주시고 준비시켜 나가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격려의 말씀 속에서 마르다는 그렇게 고백하죠. 주여, 그러하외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물론 마르다는 이 고백이 주님이 말씀해 주신 내용이나 자신의 고백이 정말로 어떤 의미인지 100% 다 이해하지는 못합니다. 아직은. 하지만 주님의 격려수와 가르침 속에 한 걸음 한 걸음 성장하고 있는 것이죠. 아마도 우리의 믿음은 주님을 만나는 그 순간까지 계속 조금씩 조금씩 연약함에서 믿음이 있는 자의 모습으로 자라가는 과정일 것입니다. 완전한 믿음, 온전한 믿음은 우리가 소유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감사한 것은 주님은 그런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우리를 기다려주시고 우리를 자라가도록 인도해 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을까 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나사로의 죽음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슬픔과 안타까움이 그 가족들 속에 가득 넘쳐납니다. 죽음은 그런 것이죠. 우리에게 슬프고 안타까운 것입니다. 하지만 주님은 그 슬픔에 있는 자들을 찾아오셔서 그들에게 주님께서 부활과 생명의 주인 되심을 말씀하시고 그것을 곧 이제 보여주시기 위해서 그 메시지를 그들에게 전하시며 그들을 격려하십니다. 여전히 지식으로만 알고 있던 부활의 믿음을 이제 살아계신 주님을 통해 경험하게 될 그들을 준비시키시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들이 결코 땅에 속한 자가 아니라 하늘에 속한 자임을 깨달으라고, 너희들의 생명은 결코 끊어지지 아니하고 부활과 영생으로 이어질 것임을, 부활이 결코 먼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꿈에 있듯이 흐릿한 것이 아니라 지금 바로 너희들이 소유하고 있는 것임을 주님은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전해 주시기 원하시는 것입니다. 부활의 신앙을 소유할 때 우리는 이 땅을 비록 두렵고 떨리고 힘든 많은 일들이 우리를 어렵게 하고 힘들지라도 우리는 우리 뒤에 이막 속에 부활 뒤에 무엇이 기다리는지 알기에 때론 어렵고 힘들지만 주님의 손을 붙잡고 이 길을 걸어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죽음을 이기신 주님을 따라 이 길을 걸어가게 되는 것이죠. 참으로 이 믿음의 길을 주님의 생명과 부활을 소유하고 살아가는 자로, 하늘에 속한 자로 감사와 찬양 속에 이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세상을 살아가며 주님을 믿고 고백하고 살아가지만 오늘 본문의 마르다처럼 죽음과 고통과 어려움이 닥칠 때 우리도 흔들립니다. 연약한 믿음을 지닌 자들입니다. 때로 두려움 속에 떨고 있습니다. 주님, 연약한 저희들을 찾아와 주시고 오늘 마르다를 격려하셨던 것처럼 우리를 격려하여 주시며 참으로 생명과 부활의 주인 되신 주님을 의지하며 우리가 이미 생명과 부활을 주님 안에서 소유한 자들임을 확신할 수 있도록 주님 믿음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세상이 우리를 넘어뜨리라 할지라도 넘어지지 아니하며 주의 손을 의지하여 담대하게 주의 백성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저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심을 감사드리오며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